예, 또 그 얘기입니다. 또 그 얘기입니다. 십자가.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초에 소련에 여행을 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백오십 명가량의 성도들이 모인 그 예배당에 성경을 읽는, 성경을 낭독하는 여인도 울고 있었고, 시간이 되어 성가대원들이 들어와서 성가가 시작되기 전 목사님이 사회를 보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예배가 시작됨을 선포하는 그 목사님도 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가대 지휘자도 울고 있었고 반주자도 울고 있었습니다. 성도들, 성가대원들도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중간에 앉아 있었던 제가 교인들을 돌아보면서 혹시나 또 우는 사람이 있는가 본 게 아니라 안 우는 사람이 있는가를 보았습니다. 울지 않는 사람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설교하시는 목사님은 한 시간 반 동안 설교를 하는 동안 말을 이어가기가 힘들게 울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헌금을 하는 시간에 헌금 주머니를 옮기는 그분도 떨며 울고 있었습니다. 성찬식을 하는데 떡을 옮기는 장로님도 그 손을 떨고 있었고, 또 잔을 옮기는 동안 그 장로님은 눈물을 흘려 그 눈물이 잔 속으로 떨어지는 것을 저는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휠체어에 앉아서 몸을 떨고 있던 그 목사님, 마지막으로 축도를 하는 시간에 그 손은 떨리고 있었고 성도들은 오열을 하며 울었습니다.
예배가 끝나서 제가 의자에 올라가서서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큰 소리로 물었습니다. 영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고. 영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고 묻는 질문에 한 여인이 손을 들고 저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왜 울어야 합니까? 누가 죽었습니까? 영어 선생님이라던 그 선생님은 우리는 오늘, 우리는 오늘, 우리는 오늘 십자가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들었습니다. 마지막, 이 예배가 마지막 예배입니다. 무슨 일이 있느냐고 묻는데 여인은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난 후에 혹 잡혀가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돌아오지 못하고 시베리아에서 얼어 죽고 맙니다. 마지막 예배입니다. 인도에서 사역을 하던 존 하이드 목사님에게, 그냥 앉아있는 그 목사님에게, 목사님, 예배가 진행이 되어 왔고 목사님 설교할 차례입니다. 존 하이드 목사님은 그 말을 듣고 설교는 준비가 됐는데 나는 준비가 안 됐소 라고 머리를 숙이고 울더라는 이야기를 저는 기억합니다. 진지하게 물읍시다. 교회에, 교회에서 예배드리면서 울어본 날이 언제였습니까? 지나가면서 십자가를 보며 감격해서 울어본 일이 몇 번입니까? 예배당에 앉아있으면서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감격해서 울었던 일이 몇 번이었습니까? 최근에 있었던 일이 언제였습니까? 한국에서 북한으로 보낸 간첩 하나가 잡혀 들어갔습니다. 아니요. 돌아오는 길에 길을 잃었습니다. 비를 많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며칠을 굶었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자기를 질질 끌고 어느 굴 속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굴 속에 들어가서 시간을 보내는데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로 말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생각을 했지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미음을 먹여주고 음식을 먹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말을 걸어오더라고 합니다. 한국말로. 우리가 당신을 살려줬으니까 우리에게도 우리가 원하는 거 한 가지만 해주십시오. 뭔데요? 까만 책 한 권만. 돌아가는 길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 길로 다시 돌아오시면 되는데 그냥 오지 마시고 우리가 당신을 살려줬으니까 까만 책 한 권만 구해 주십시오. 까만 책이란 말을 알아듣지 못한 이 간첩은 서울로 돌아와서 자기 부대의 모든 걸 다 보고를 하고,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는 예배당에 가게 됐고 예수를 믿게 됩니다. 당시에는 빨간 책이 없었습니다. 모두 까만 책을 들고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건가? 저건가? 그리고는 점점 신앙에 빠져들었고 시간이 지난 후에 이 사람은 자기가 들었던 음, 소리가, 음성이 바로 바로 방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는 자원해서 그 까만 책 한 개를 숨겨가지고 북한 땅으로 돌아갑니다. 그들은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아도 주를 위하여. 까만 책을 받아든 그 북한의 지하에서 살고 있던 그 성도들은 이 간첩 출신을 바라보고 땅바닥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져서 고맙다고, 고맙다고. 그리고 다시 살아서 돌아가거든, 다시 살아서 돌아가거든 이 땅에 복음을 지킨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있더라고 알려주십시오.
똑같은 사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만은 어느 간첩으로 훈련을 받고 투입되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엄마에게 간첩으로 북한에 간다는 말을 차마 할 수가 없어서 이번에 우리 가는 부대가 조금 위험한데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엄마는 그 이야기를 들었고 그러냐, 그러면 내가 선물 하나 해줄게. 몸에서 떼지 마라. 네, 어머니. 금으로 만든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 목걸이를 목에 걸고 간첩 생활을 하다가 얼마 동안, 짧은 시간 동안 하다가 그만 체포가 돼서 끌려간 자리에서 고문을 받게 됩니다. 얼굴을 주먹으로 패던 사람이 그가 입고 있는 셔츠가 찢어지는 바람에 그 속에 걸려있던 금 목걸이를 발견합니다. 그리고는 더 크게 주먹으로 치면서 귀에다 대고 예수 믿어, 예수 믿어, 그 말 한마디를 들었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그 청년은 예수 믿는다고 고백을 했고, 때리던 그 사람은 하는 말이 나도 예수쟁이야. 더 큰 소리로 매맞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더 큰 소리로 소리 질러. 그리고 악을 써. 저 문 열어줄 테니 도망쳐 가. 자유의 나라로. 천구백칠십일 년 제가 미국 유엔군으로 한국에 나와서 일 년 동안을 머물고 있던 때였습니다. 특별히 부탁을 해서 삼팔선에 나가서 북한 쪽 판문각에서 일하고 있던 사람들을 보며 거기에 브리핑을 받고 있다가 그만 할, 할 수 아니요 해서는 안 되는 짓을 했습니다. 손가락을 들어서 이렇게 십자가를 모자를 쓰고 노동복을 입은 사람들이 돌아가는 그 버스를 향해서 십자가를 그려주었는데 뜻밖의 그 사람 한 사람이 모자를 벗어서 모자 손 안에다가 손가락을 보여주며 자기도 십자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십자가. 천구백칠십일 년이니까 제가 나이가 스물네 살 되었을 때고 군대를 제대를 하고 어머니의 뜻을 기억을 하고 북한 땅으로 돌아가야 되는 그 상황이 되었지만 환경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성경 배달을 마치고 돌아서는 저에게 하나님이 들려주셨던 그 음성이 아니었더라면 저는 이 자리에 서 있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그 땅을 포기한 적이 없다. 그 땅에 내 백성들이 살아있다. 남한 성도들의 기도를 내가 듣고 있느니라. 또 그 이야기입니다. 또 그 십자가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십자가, 오늘도 주님이 그 십자가를 지고 계십니다. 죄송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세상 따라갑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살아갑니다. 우상을 숭배합니다. 돌부처를 숭배하는 게 아닙니다. 돈을 숭배하고 세상 것들을 바라보고 예배하고 좋아하고 음란합니다. 살인합니다. 범죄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마태복음 일 장에 기록되는 말씀 속에 마태를 기록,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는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면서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요 말 한마디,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자기의 아내라고 말하지 않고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라고 기록한 그 부분에 사람의 마음에 열려 성경은 왜 이렇게 지저분한 얘기를 썼지? 라고 물었던 분이 있다고 합니다. 아시는 대로 성경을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읽어내려가는 동안 한편으로 우리는 어떤 걸 발견하게 되느냐 하면 더러운 죄악의 이야기만 잔뜩 기록해 놓은 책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내용이 바로 성경입니다. 하와가 범죄합니다. 아담이 아내의 말을 듣고 범죄합니다. 가인이 살인을 합니다. 노아가 방종해서 술에 취합니다. 아브라함이 아내를 두 번씩이나 팔아먹습니다. 축복할 때 이삭은 어리석은 자세로 야곱을 축복합니다. 야곱의 실수의 인간적인 면이 극단적으로 보여지는 것이 바로 성경 이야기입니다. 야곱의 아내들의 시기 질투가 성경에 만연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의 범죄, 솔로몬의 범죄, 아니요, 조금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가 낱낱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성경책입니다. 그런데 왜 이 책을 거룩한 책이라고 불렀어야 했을까요? 십자가 때문입니다. 십자가. 그 십자가가 있어 우리로 하여금 은혜 입은 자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꼭 나누고 싶었던 말씀, 네가 증인이야. 누가복음 일 장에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장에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오늘 봉독해 주신 그 말씀 속에 꼭 하시고 싶었던, 바울이 하고 싶었던 이야기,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북한을 다녀왔습니다. 여러 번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책망을 들었습니다. 무슨 얘기하고 왔어? 무슨 얘기하고 왔냐고. 너 찍고 싶은 사진 찍고, 너 만나고 싶었던 사람들 만났고, 내가 가고 싶었던 교회 갔었고, 그게 다 아니야. 너는 내 이야기를 한 적이 없어. 너는 내 이야기를 한 적이 없어.
평양에까지 갔는데 너는 내 이야기를 한 일이 없어. 칠 년을 하나님이 저로 하여금 회개케 하신 후에 칠 년 후에 북한 땅을 다시 돌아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하나님 앞에 용기를 달라고 부탁을 하고 들어가서 기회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들어간 그 자리에서 저녁 식사 대접을 하겠다며 길거리에서 마이크를 들고 큰 소리로 방송을 할 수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그런 상황도 되지 않았고 저는 거기서 그렇게 하지를 못했습니다. 다만 제가 초청했던 사람들 식당에 모여 앉아 조그만 방을 빌려 그곳에서 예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아닙니다. 십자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가 용서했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나도 여러분들을 용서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왔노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삼십 분 동안의 이야기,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던 그 이야기를 이십사 시간 동안의 이야기를 차근차근히 설명을 했을 때 저는 그들에게서 아무런 반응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울지도 않았고 아멘 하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고맙다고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한마디, 우리 가자, 그 말 한마디 들었습니다. 그들은 일어나서 나갔고 나가면서 하는 말, 우리가 바빠서 내일은 못 오네, 이 선생 떠나는 거 못 보네 하고 떠나간 그들을 방으로, 호텔 방으로 돌아가 저는 북한 땅을 축복하고 기도하는 일을 한 후에 잠깐 잠이 들었다 아침에 돌아서 아침에 출발하기 위해서 나오는데 뜻밖의 그들이 다 돌아와 있었습니다. 이 선생, 네, 그 십자가 이야기 말이야. 예, 그 십자가 오늘도 유효하지? 예. 그러면 나도 천국, 천국 갈 수 있어? 예. 마지막으로 복음을 다시 제시를 하고 그 노인은 흐느껴 울었습니다. 그 십자가가 내 십자가야. 그 십자가가 내 가슴에 들어와 있어. 나도 이 선생과 함께 천국 갈 거야. 명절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셨는지 제가 묻습니다.
임진각에 가셨댔습니까? 명절에 하나님을 부르짖었습니까? 아니면 압록강가에라도 가서 저들을 기억하고 눈물을 흘려 보았습니까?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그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내가 그리스도를 필요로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공산당 밑에서 공산주의를 찬양하고 노래했던 그들도 여러분과 나와 똑같이 십자가를 필요로 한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그들을 위하여 갈 것입니까? 누가 그들을 위하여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할 것입니까? 그리스도가 달린 그 십자가 밖에는 알지 아니하기로 고백하는 바울의 고백이 여러분과 나의 고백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십자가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 영원한 십자가, 나와 우리의 민족의, 우리 교회의 죄악을 몽땅 뒤집어 쓰고 죽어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그것만이 구원의 길이고 믿지 아니하는 그들을, 그것을 믿지 아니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들은 구원에 이를 수 없음을 알지 못하여 엉뚱한 일들을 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기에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시기를 원하고 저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복음을 알게 하는 순교자들 또 선교사님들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십자가, 주께서 원하신 그 뜻을 따라 십자가만 알기로 고백하는 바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도록 긍휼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